여기서 지그재그 A, B, C 한 파동이라는 거에는 이견이 없어요. 임펄스 다섯 파동으로 시작해서 임펄스로 끝나는 것은 확인했습니다. 그럼 이후 상승 조정이 어떻게 나왔냐? 저는 이렇게 카운팅을 했습니다. A, B, C flat, 수렴형 삼각형, W, X, Y. 어이가 없죠? 이따위로 파동 카운팅하는 게 맞냐 싶겠지만 책에 나온 방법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. 신기한 게 비율은 맞아요. 일단 여기까지가 이전 파동의 완성이고요. 삼삼오 플랫이면 B파동이 A파의 일 점 삼팔일을 되돌렸죠. 그리고 C파는 임펄스로 다섯 개 파동이 그려집니다. 이 비율은 A파의 이 점 육일팔에 근접해요. 자, X파동은 다리 역할입니다. 복합조정에서 X는 말 그대로 W파랑 Y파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이에요. 책에 나오는 내용입니다. 그러면 Y파 한번 살펴볼게요. 수렴형 삼각형으로 그렸는데 잘 보시면 각 세부 파동이 삼삼삼삼삼 지그재그로 다 이어집니다. 그럼 전체적인 더블유엑스와이 비율을 한번 이어볼게요. Y파가 W의 육일팔에 딱 들어맞네요. 이렇게 조정 패턴 하나가 완성이 됐습니다. 그러면 B파는 여기서 여기에요. 엘리어트 파동은 저점 고점을 잘 체크해야 됩니다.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이 어디까지 내려가는가? 일단